오늘은 오랜만에 유도 자유연습입니다. 무건이랑 주원이의 자유연습 영상 시작합니다. 무건이의 공격인데요. 자, 안뒤축 한번 쳐준 다음에 바로 안뒤축 감아치기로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자, 안뒤축을 한번 쳐주고 오른손을 한팔 업어치기처럼 바깥쪽으로 빼주고 안뒤축 감아치기를 깊숙하게 들어가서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무건이가 오른쪽 자세에서 앞쪽 모션 한번 주고 업어치기를 성공시키는 모습입니다. 자, 가슴 잡고 앞발과 오른손으로 모션 준 다음에 방향을 바꿔서 무릎 꿇고 낮게 업어치기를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끝까지 옆으로 튕겨 돌려주는 모습이죠. 무건이의 외깃 자세인데요. 앞쪽 발로 한번 넣으면서 쳐주는 모션 뒤에 바로 외깃 업어치기를 무릎 꿇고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상대가 옆으로 조금 빠졌지만 끝까지 옆으로 돌려주는 모습으로 맺힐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무건이와 정한이의 자유연습입니다. 정한이가 틀어잡았죠. 밑으로 한번 강하게 끌어준 다음에 상대가 일어설 때 바로 안뒤축 걸기를 통해서 공격을 성공합니다. 끝까지 눌러주는 모습. 상대가 많이 숙이니까 등 뒤쪽으로 깊게 틀어잡고 바깥쪽으로 돌아나가며 허리 후리기처럼 들어가는 감아치기 공격입니다. 자, 끝까지 돌려서 맺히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정한이가 무건이의 띠를 잡고 깊숙하게 감아치기 공격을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상대가 상체를 약간 숙였을 때 바깥쪽으로 띠를 잡을 수 있고 허리를 깊숙하게 집어넣어서 몸을 돌려주며 감아치기 공격. 정한이가 잡기 싸움을 하는 도중 양손 소매깃을 잡고 기습으로 업어치기를 낮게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왼손 소매 잡아주고 오른손 잡기 싸움 하는 척 하면서 상대의 오른쪽 소매 밑을 잡죠. 그 다음 바로 무릎을 꿇고 소매 업어치기를 낮게 들어갑니다. 자, 끝까지 굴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무건이가 <laughs> 머리가 콩 찧었네요. 무건이가 왼손으로 가슴깃을 잡고 뒤로 스텝으로 물러나면서 기습 한팔 업어치기입니다. 자, 상대가 앞으로 전진 혹은 틀어잡으러 오른손이 올라올 때 방향 바꾸면서 무릎 꿇고 기습 한팔 업어치기 공격입니다. 무건이가 상대를 코너에 몰아놓고 상대가 앞쪽으로 한 발이 나올 때 그때 방향을 바꿔서 무릎 꿇고 업어치기를 낮게 들어갑니다. 상대와의 잡기 싸움 도중 상대가 움직임이 주춤할 때 무건이가 기습으로 왼발을 뒤로 깊게 강하게 찍으면서 안다리 후리기를 성공시킵니다. 끝까지 밀어주는 모습이죠.
주원이의 반격이 시작되는데요. 상대가 옆으로 돌아 움직일 때 오른발을 깊게 걸어놓고 끝까지 돌리고 후리는 동작으로 상대를 맺히는 모습입니다. 틀어잡은 주원이가 상대의 돌아가는 방향 그대로 앞쪽 오른발을 깊숙하게 걸어놓고 끝까지 돌려 후려서 맺히는 모습입니다. 무건이의 센스가 돋보이는 공격인데요. 자, 왼발로 상대 바깥쪽 오른발을 한번 툭 쳐주고 오른쪽으로 기습 안다리 공격을 시도합니다. 중간에 한 템포 쉬었다가 들어가는 공격이죠. 주원이의 분노의 밭다리 공격입니다. 오른발을 돌려 찍어놓고 상대가 빠지니까 다시 한번 깊숙하게 찍으면서 밭다리 공격입니다. 돌려서 마무리.